위염과위궤양의차이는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위염 많이 들으시고 위궤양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 모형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식도, 여기가 위장, 여기가 십이지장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위의 질환은 여기에서 생기는 걸 말합니다. 위염이라 하는 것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위의 점막에 손상을 일으키는 것을 위염이라고 합니다. 이걸 급성으로 일으켰을 땐 급성 위염이 되고, 만성 위염은 염증이 반복되면서 나타나는 것이 만성 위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궤양, 위궤양 또 십이지장 궤양은 어떤 것인가요? 그거는 소화액이 위 내에서 음식물을 소화시켜야 할 소화액이 위벽을 소화시켜준다는 거죠. 위벽에 손상을 일으켜서 여기서 보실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깊게 패인 어떤 손상을 일으키는 것을 위궤양이 되겠고, 이 부위가 십이지장이 되면 십이지장 궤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은 약물 치료에 의해서 잘 치유가 됩니다. 하지만 이거는 항상 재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질환을 앓거나 앓았던 분들은 항상 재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식생활이라든지 일반 생활 자체를 신경 써서 하셔야만 되는 것이고, 필요하면 의사 선생님 처방에 의한 약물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